그래서 가져가시면 이거 절도시다. 이거 너무 억울하니까 경찰 부르고. 아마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알 거야 자기도. 나는 이거는 안 무서워 진짜. 분노가 너무 가득 차서.
어,
와, 불닭볶음면 사랑해요. 니네 고생이 많다. <laughs> 자, 슬레이트. 이름 돼?
네.
자, 자,
뭐더라?
아, 창업생존기. 실장을 5년을 했단 말이죠.
아, 다른 학원에서.
학원 실장을 5년을 하면서 학원을 어떻게 하면 차릴 수 있는가, 그리고 학원 운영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내가 실제적으로 레슨도 뛰고 막 하면서 했는데, 사실 제가 돈이 없어요. 내가 돈이 없, 내가 뭐 돈이 어디서 있었겠냐. 이 시설 다 인테리어 하려면은 억 단위야.
음.
내가 억이 어딨어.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방법은 뭐다? 인수 말고는 방법이 없어. 인수하려면 또 그 학원 사람들이랑, 어? 집중해? 듣고 있어? 인수하려면 그 학원 그 원래 원장님이랑 숨막히는 티키타카가 또 있어야 된단 말이지. 거기에서 선악은 없어요. 왜냐면 어쨌든 자본주의 세상에 내가 유리한 조건에 대하여 협상을 들어가는 거고 뭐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그런 이제 엄청난 일들이 굉장히 많았지. 그런 이제 뭐부터 얘기해야 되나? 창업 생존기? 내가 지금 살아있나 근데? 나 살아. 일단 우리 대한민국에
네.
대출이라는 게 있어요. <laughs> 나처럼 하는 사람은 없어야 돼.
도대체 어떻게 하실 거예요?
왜냐면 근데 진짜 지금 다시 생각해보잖아요.
네.
진짜 이거는 제가 크리스찬이라 진짜 <laughs> 주의 은혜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음.
왜냐면 <laughs> 그게 아니면 설명이 안 돼. 그러니까 어쨌든 대출을 받은 건데 나한테 대출이 안 나와요. <laughs> 왜냐면 나는 프리랜서기 때문에 햇살론밖에 안 나와.
아이고, 아, 그렇구나. 음.
햇살론 그 500만 원, 최대 500만 원. 500만 원도 진짜 많이 쳐주는 거야. 그래서 직장을 <laughs> 잘 다니고 있는 민지
<laughs>
명의로 대출을 받더니 굉장한 큰 액수가 나와. 신뢰를 굉장히 잘 쌓였어.
음, 음, 자요.
사회와 굉장한 신뢰를. 왜냐면 그때 당시 민지쌤은 이제 직장을 다니고 있었고 실용음악 전공을 하고 이제 보컬 전공을 하고 나서 쉬면서 이제 일을 하고 있었지요.
음.
돈을 땡깁니다. 자, 1년 거치 1년 뒤 상환. 전액 상환.
그걸로 가지고 보증금을 넣고 이제 권리금이라는 게 또 있어요.
예, 예.
권리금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뭐 말씀을 드리기는 좀 어렵지만 어떻게 어떻게 해서 좋은 가격에 어떻게 해서 싸워가지고 얻어냈어요.
음, 음, 음,
원래는 여기가 댄스 학원도 같이 했었거든. 댄스 학원 같이 할 수 있는 줄 알고 들어왔는데 알고 보니 그러니까 거의 다 진행이 되고 있는데 알고 보니 평수가 안 나서 댄스 학원이 안 된다네.
음,
근데 댄스 수강생 몇 명 있고 막 이러다 보니까 그러면 나는 못한다.
음, 음, 음,
나는 이 금액 안 된다 하고 말아버렸지.
음.
근데 거기서 아, 그럼 맞춰주겠다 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원하는 프라이스를 딱 얻어서 이제 들어오게 된 거죠. N천만 원이 이제 빚이 생기는 거지. 근데 나는 1년 뒤 상환이잖아요. 그거를 1년 안에 상환할 거라는 생각을 나는 당연히 안 했지. 뭐가 있었냐면 신용보증재단이라는 게 따로 있어.
음,
아, 이거 창업하시는 분들 진짜 내가 진짜 고급 정보 다 알려드린다.
어,
뭐냐면 나같이 대출이 안 나오는 사람들한테 창업 아이디어나 창업 업장의 가치에 대하여 신용을 보증을 해주는 거야. 그러니까 은행에다가 돈을 빌리려면 신용이 있어야 돼요.
음, 음,
근데 그 신용을 보증해주는 그 나라의 기관이 있어.
음.
그래서 아, 이 사람 돈 못 갚으면 우리 신용보증재단에서 대신 갚아주겠다 해주고 신용을 빌리는 거야. 나한테는 신용이 없지만 신용보증재단은 신용이 있으니까 그렇게 해서 빌려주는 그런 제도가 있어.
와, 이거 좀 어려운데?
근데 대신에 아무나 빌려주지 않아요.
그니까요.
왜냐면 수익도 어느 정도 안정화가 돼야 되고. 그래서 나는 이거를 가지고 신용보증재단 그거를 이제 해가지고 대출을 갈아타려고 한 작전이었지.
음.
그래서 거기는 1년 거치 상환, 4년 상환이야.
아, 음.
그래서 지금 대출을 갚고 있어요. 아, 대출금만 진짜 가까이 나가요. 지금 월세는 따로고 공과비 뭐 이렇게 다 따로고 그 원금이랑 이자 해서 한 나가요.
아,
창업 전에 알았으면 좋았을 것 같아.
알았으면 좋았어.
내가 3호점 차릴 때는 무조건 해야겠다 생각하는 것도 있어요. 부동산 계약서에 작성해야 되는 문구들. 내가 그거를 더 디테일하게 해야 됐어. 나는 그걸 챙긴 줄 알았는데 행정사 통해서 상담 받아 보니까 시행이 안 되는 문구들이야. 뭐였냐면 가락점 인수할 때, 그러니까 에어컨이 있는데 에어컨이 안 되는 거야 갑자기. 근데 계약 전에 다 이제 얘기했어. 그게 원래는 3, 4층이 연결된 업체였는데, 그래서 에어컨도 3, 4층이 연결돼 있는데 4층은 철거하고 3층을 우리가 인수했단 말이야. 근데 4층에 에어컨 철거하면서 당연히 우리 것도 잘리거나 뭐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치.
그래서 그거 문제 없냐? 근데 문제 없대. 그래서 그러면 끝나고도 그 확인을 해야겠다 하래. 그래서 내가 거기다 내가 문구에다 다 적어놨어. 에어컨 철거를 하는 게 우리 거랑 좀 연결돼 있을 수 있으니 에어컨 끝나고 꼭 반드시 확인을 해줄 것. 근데 이제 그 문구가 뭐가 걸리는 거야. 그래서 그리고 금액도 좀 이제 막 몇 천만 원 막 이런 게 아니라 막 80만 원, 90만 원 뭐 이 정도거든, 수리비가. 그거 가지고 행정사한테 이제 갔는데 그게 아니라 적을 거면 에어컨 어떤 어떠한 것들이 문제가 어떻게 어떻게 될 우려가 있으므로 뭐 보상 내용까지 다 적었어야 됐대.
아, 완전 디테일하네.
근데 나는 아직도 이해가 안 가는 게 좀 뭐 혹시 법률 관련해서 아시는 분 있으면 좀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는 게 그게 그렇게까지 적어야 되는 거면 말이 안 되지 않나? 그래서 아무튼 당했어요. 당해가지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다 인수를 하기로 했는데 갑자기 그 아저씨가 나는 진짜 개빡세 진짜.
당했어요.
아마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알 거야 자기도. 나는 이거는 안 무서워 진짜. 분노가 너무 가득 차서 그냥 내가 인수를 했어.
어, 응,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다 양도를 받기로 했어. 근데 몇몇 물품은 그 반납 물품이어가지고 그건 안 건드렸지.
응, 응.
근데 아침 6시에 학원에 있는 의자를 싹 다 빼가지고 파는 거야. 인수해서 이제 다 우리 건데. 그러더니 걸려가지고 이제 내가 겁내.
그것도 몰래 가져간 거야?
아침 6시에 내가 안 왔으면 몰랐어.
와.
그러더니 막 우리가 가지기로 했잖아요 막 이러고 있는 거야. 의자 가시는 분들이 따로 있잖아. 그 업체한테 이제 가져가지 말라 그랬어. 내가 계약서 가지고 올 테니까 나는 이걸 인수한 사람이고 이 모든 품목들이 다 이제 인수 품목에 다 있다. 그래서 가져가시면 이거 절도시다. 하는데 그 아저씨는 그 뭔 소리냐. 나는 지금 난 내일 하러 온 거다. 그 와서 지금 그 왜냐면 트럭 이만한 트럭에 절반 가까이 실었어. 그래서 이제 거기다가 지금 막은데 이제 막으려고 하는데 이제 그 전 주인이 와가지고 나를 막 잡고 막 끌고 막 이러는 거야. 와, 나는 진짜 그때부터 아, 실전이구나. 와, 진짜 그 테스토스테론 뿜뿜 오고 머리에 피가 돌고 전투 모드가 되는 거야.
응. 어, 응,
내가 진짜 원래 와, 진짜 빡셌어. 진짜 빡세가지고 너무 억울하니까 경찰 부르고.
응.
근데 좀 그러면서도 좀 한편으로는 좀 나중에 진짜 지나고 보면은 그때 당시는 진짜 너무 화났는데 지나고 보면은 좀 짠한 것도 있어. 그거 아니면 사실 방법이 없거든. 그분이 이제 나가시는 거는.
그쵸.
그거 아니면 진짜 방법이 없으니까 이제 그렇게 하시는 건데 내 입장에서는 그건 아니지. 그럴 거면 나는 안 했을 정도니까. 그 상황을 내가 먼저 알았으면 나는 인수를 안 했을 거니까. 그래서 가락점은 사실 아픈 손가락이에요.
그거.
그러니까 외부의 여러 가지 이제 풍파들을 막아야 돼요. <laughs> 세상이 굉장히 아름답다고 항상 생각하며 살아왔는데 완전히 착각이었고, 나는 사랑이 많고 이해심이 많은 사람이라고 나는 평생을 그렇게 생각하며 살아왔는데 나한테 있던 거는 그냥 좋은 환경이었기 때문에 할 수 있었던 기본빵이었고, 진짜 관용과 진짜 자비와 진짜 사랑은 나한테 없었다.
응.
그 생각이 진짜 많이 들었어.
아,
학원 차리고 나서. 아, 사람이구나 이게. 나도 사람이고 진짜 세상을 다시 배워요.
그래서 결국 의자는 어떻게 했어?
아, 그래서 12개만 빼달라 했는데 12개 어디서 썩은 거 당근 해가지고 갖다 주셔가지고. 야, 그리고 내가 뭐 했는 줄 알아? 내가 그때 화내서 죄송하다고 냉면 사드렸어.
진짜요? 아, 그럼 뭐 다 됐네.
그러고 나서 무슨 에어컨도 저기 찐빠내고. 챙긴 거 하나도 없어. 그냥 다 당하고 의자 뺏기고 에어컨 수리비 내고. 그리고 충격적인 건 그 뒤에 가보니까 에어컨 실외기 전기가 4층에 연결돼 있네. 그래서 우리가 에어컨 틀면 4층 전기세가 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다시 배선 다 따야 되는 거야.
와,
그래서 내가 근데 그 돈은 감사하게 또 이제 부동산에서랑 이제 집주인 분이랑 해가지고 잘 해주셨어.
감사하다.
그래서 진짜 그거는 너무 감사했지. 너무 감사했지.
진짜.
좋은 분들이 옆에 있어. 확실히 있는데 그렇지 못한 분들이 생겼을 때 나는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하냐. 내가 화도 내받고 억울해도 받고 하는데 조금씩 자꾸 연습하는 중이에요. 이 사람 분명 안 좋은 일 있거나 내가 생각하지 못하는 나처럼 굉장히 억울한 일 당했을 수 있다. 그래서 계속 살피는 대화들을 좀 더 해야겠다. 왜 그러시냐, 혹시 저희 학원에 좀 불만이 있으시냐, 아니면 좀 어려운 게 있으셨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좀 해야겠다.
아,
요즘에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 그렇게는 안 해봤는데 이렇게 가야 돼.
아, 이거 너무 어렵다.
진짜 시간 지나면 지날수록 본질에 훨씬 더 충실해야 된다 생각이 좀 들어. 그래서 음악 학원이면 음악을 일단 잘 가르치고 음악을 재밌게 이렇게 향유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어야 된다, 이 생각이 좀 들어서 생존기라고 하기에 <laughs> 너무 너무 짧은 기간이라 도전을 좀 더 해보고 폐업할 때 이거는 다음 콘텐츠를
폐업하지 마세요.
폐업할 때 콘텐츠 찍는 걸로.
20년 뒤.
20년 뒤.
아유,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자, 그래서 내가 어떻게 살아났는지 지켜봐!
간다.
30살 대학원 입학, 30살 7월에 1학기 끝나고 7월에 결혼, 그 다음에 2학기 끝나고 송파점 개업, 3학기 끝나고 가락점 개업, 4학기 끝나고 졸업, 논문 쓰고 졸업.
Little, little you ever come around here. I wanna see you, boy, you wanna be a man. Don't wanna see a life that'll do what you can. So beat it, just beat it. If darling, I see I gonna feel bad.
그러고 이제 2월에 졸업장 받고, 그러고 지금까지 학원이랑 유튜브 하면서 뭐 저기 어디 초등학교 뭐 강사도 나가고 이제 대학 강의 준비를 이제 해야 되는 지금 시점에 유튜브의 맛을 들여가지고 공부할 거여서 더 공부하고 이렇게 하기 전에 딱 유튜브를 좀 해보자 해서 지금 게으르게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laughs>
I wanna see you sing it to me. Oh, kicking and kicking and no, no, it so beat it, beat it. Just wanna be bad, just beat it, beat it, beat it, beat it. Do you want you be Show me how funky true alright. Who the matter?
게으르지 않아요.
<clears throat> 니네가 고생이 많다.
Who I just beat it, just beat it, just beat it.
<laughs>